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씨젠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에스티큐브였고요. 매수가는 육천팔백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에스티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씨젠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씨젠 종목, 이 종목, 이 종목은 진단키트 관련주로서 자, 이천이십 년에 미친 폭등을 보여줬었고요. 자, 최고점 요때를 기점으로 자, 최근까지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만들어 가면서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주에 이렇게 또 칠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는데요. 자, 저는 지금 저점 매수의 기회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제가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냐? 자, 재료를 봐야겠죠. 그죠? 재료. 자, 재료가 뭐예요? 자, 다들 아시다시피 자, 확진자 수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달라지죠. 자, 수. 자, 그런데 최근에 확진자 수가 얼마까지 나왔어요? 자, 십오만까지 기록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요거 일일 확진자 수 말하는 겁니다. 자, 십오만까지 이제 기록이 되고 있는데 지금 십오만보다 앞으로 더 나와야지만 이 씨젠 종목이 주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이 확진자 수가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냐? 자, 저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확진자 수 폭증 예상하는 이유, 지금 변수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변수. 자, 무슨 변수가 생겼어요? 휴가라는 변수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휴가. 자, 지금 여름 휴가 어디로 많이 떠나고 있어요? 자, 날이 너무 덥다 보니 뭐 바다, 계곡, 뭐 풀빌라 등등 이런 이제 물이 있는 쪽으로 휴가를 즐기러 가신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에 이제 공통적 특징이 뭐예요? 외지라는 거예요. 자, 외지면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동을 해야 돼. 자, 이제 문제가 여기서 발생한다는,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 자, 스텔스 감염자가 같이 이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스텔스 감염자. 자, 여러분, 스텔스 감염자가 뭐예요? 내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지도 모른 채 나도 일반인처럼 격리하지 않고 계속해서 밖으로 돌아다니는 걸 이제 스텔스 감염자라고 하죠. 요런 스텔스 감염자들이 이곳저곳 이동을 하다 보니 자, 이제 바이러스도 어떻게 돼요? 바이러스도 이곳저곳 계속 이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전국적으로.
요렇다 보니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휴가철이 끝나고 나면 일일 확진자 수가 이십만에서 삼십만 이상 기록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휴가로 인해 확진자 수가 많아지면 진단키트 사용량이 늘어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씨젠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제는 우리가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어찌됐건 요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 지금 일 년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매 전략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요렇게요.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씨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씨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 시킨 씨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씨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